네, 안녕하세요. 정고수의 땅따먹기 정진관입니다. 오늘은 재미로 한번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연예인 걱정하는 거 아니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래도 궁금하죠? 유재석이 선택한 강남 논현동, 앞으로 주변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뉴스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유재석 백십육억 원 아닌 이백억 토지 옆 빌라까지 현금으로 매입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서울 강남 논현동에 위치한 토지 구십 점 삼 평짜리 하나, 팔십삼 점 이 평짜리 하나, 이렇게 두 개의 필지를 매입을 했고, 한 개는 일억 이천팔백삼십구만 원, 한 개는 구천팔백오십일만 원짜리 땅을 샀더라. 평당 이렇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더 나아가서 주목받는 것은 사실 이거예요. 유재석 씨가 소속사로 들어가 있는 안테나 엔터테인먼트와도 굉장히 많이 가깝죠. 유재석 씨는 소속사와 전속기간이 만료된 후에 안테나로 이적을 했고, 이후 삼십억 원을 투자해 삼 대 주주로 오르기도 했는데, 이날이 땅을 매입한 날짜와 같다. 유월 구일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고수가 등기부등본 한번 떼봤고요. 논현동 칠십칠 다시 오 번지 압구정 현대아파트에 사시는 유재석 씨가 현금으로 매입한 거 확인해 볼 수 있고, 날짜는 유월 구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지도로 보면 이렇습니다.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팔백육십사만 사천 원짜리 땅, 오늘날 요러한 모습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에 하나, 그 바로 맞은편 명주빌라라고 되어져 있는 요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거 하나, 공시지가 같습니다. 팔백육십사만 사천 원. 일종 일반 주거지 땅 두 개를 샀다. 요걸 나중에 요렇게 합치지 않을까, 요렇게 많은 이들이 생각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안테나 바로 앞에 샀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얼마나 가까운지 한번 체감을 해보면, 유재석 씨가 이번에 산 게 요 건물이에요. 그리고 안테나가 여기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건물 하나 두 개만 건너면은 요렇게 도보로 삼십 초 내에 닿을 수 있는 거리에 있는 토지를 매입을 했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 주변의 지하철역, 부동산의 가치를 올리는데 가장 확실하죠. 이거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져 있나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강남 같은 경우에는 떨어질 일은 크게 없죠. 앞으로도 오를 호재가 있는 곳이면 틀림이 없고, 하지만 조금 아쉬운 거는 현금 총알이 이렇게 많으신 분이라고 하면 대로변 쪽을 사시는 게 어땠을까, 이러한 아쉬움 살짝 말씀드리고, 자, 논현역 칠십칠 다시 오 번지 가장 가까운 역은 칠 호선 학동역 십 번 출구가 되겠습니다. 도보 삼 분 정도 거리가 되죠. 자, 다음으로 분당선에서도 그닥 멀지가 않습니다. 강남구청역 삼 번 출구에서 도보 십사 분 정도 걸으면 해당 토지에 위치되게 되고, 자, 이뿐만 아닙니다. 신사역, 삼 호선과 신분당선이 다니는 그 노선, 이것 또한 일 점 이팔 킬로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고 도보로서 십구 분, 자전거로 사 분이면은 도달하더라. 여기까지가 오늘날 표면상에 나와져 있는 지하철 노선도가 되고요.
자, 앞으로 요러한 노선도가 하나 더 만들어지죠. 위례 신사선이 되는데, 자, 그 노선이 요렇게 앞으로 흐를 예정입니다. 여기 신사역 보이시죠? 여기 신사역을 지나서 을지병원, 학동사거리, 청담사거리를 지나게 되죠. 자, 가장 핵심은 사실 삼성역으로 꽂히는 노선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삼성역 같은 경우에는 지티엑스 에이 신호선, 엄청난 지하세계까지 만들어지기 때문에 고급 노선, 비싼 노선임에 틀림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 유재석 씨가 구입한 토지에서 가장 가까운 위례신사선 역은 을지병원 사거리역이 되겠고, 자, 그곳으로부터 약 도보 팔 분 거리 안에 오백오십 미터 안에 역사가 하나 만들어질 예정이다. 따라서 도보 이십 분권 내에 칠 호선, 분당선, 신분당선 삼 호선, 위례신사선까지 닿더라. 요렇게 요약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요 위례신사선을 내다보고 조금 더 빠른 앞선 투자를 하신 분이 있으세요. 바로 요 두 분이 되죠. 정고수가 예전에도 영상 만들었습니다. 위례신사선 정우성 이정재 부동산 안목 대박이라고 만들었는데, 자, 이천이십 년도에 정우성 이정재 씨가 돈을 합쳐서 삼백삼십억 원을 들여서 요러한 건물을 하나 샀어요. 굉장히 노후된 건물이죠. 그런데 이게 커다란 대로변 옆에 바로 자리를 하고 있고요. 심지어 이 주변의 움직임을 보면은 굉장히 살벌하다. 부동산 가치가 말도 못하게 많이 오르고 있고, 가장 근거리에 최근에 토지 매각된 금액을 보면은 평당 사억 원도 있더라. 굉장히 나이스한 투자임에 틀림이 없더라. 예전에는 이러한 모습이었으나 지금은 이렇게 겉만 살짝 바꿨다. 땅값은 오늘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두 분이 같이 투자한 곳이라고 하면은 조금 더 앞으로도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유재석의 선택 굉장히 훌륭했고요. 정고수 조금 첨언하자면은 이 정도 총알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은 대로변 쪽으로 나오심이 어떨까? 그 중에서도 앞으로 강남 일대에 새로이 만들어진 역사, 그 주변을 선점해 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말씀드리며 이 시간 마무리 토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고수였습니다. 안녕.